안녕하세요. 네, 효삼입니다. 오늘은 중화요리집에 불짬뽕이 맵다고 해서 먹으러 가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여기 메뉴판이고요. 불짬뽕에서 원자, 폭탄, 유탄이 있는데 중간 폭탄도 엄청 맵대요. 그래서 불짬뽕 폭탄 하나랑 볶음밥 하나, 그 다음에 탕수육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짬뽕 폭탄, 그리고 탕수육, 볶음밥, 후, 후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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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루. 아직까지 괜찮다고 자신만만하네요. 홍합 은근히 귀찮아요. 아, 홍합 자랑해주고 새우, 오징어, 꽃게 끝. 보기만 해도 침 고이네요. 드디어 먹어보는 탕수육. 쩝쩝. 음, 평범해. 역시 불짬뽕이지. 우는 거 아닙니다. 윙크하는 거 아닙니다. 휴지가 어딨더라? 땀 좀 닦고 코 푸는 소리 흥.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시원하게 하, 맵다. 매우니까 볶음밥 한입 꿀꺽. 음, 이 맛이지. 남자답게 마지막으로 크게 한입 먹고 코 풀고 코 푼 휴지로 땀 닦고 짬뽕 그릇 멀리 두고 남자답다. 짬뽕 먹은 뒤 나타나는 증상. 첫 번째, 멍때리기. 두 번째, 머리 긁기. 세 번째, 배 아픔, 상의 탈의. 네 번째, 안 마시는 물 마시기.
불짬뽕을 먹고 왔고요. 맨 처음에 그 불짬뽕이 유탄, 폭탄, 원자가 있어요. 순한, 중간, 매운. 근데 유탄도 맵대요. 폭탄 먹어보래요. 근데 폭탄도 맵대요. 많이 맵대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불짬뽕, 폭탄이랑 볶음밥이랑 탕수육 먹었죠. 우선은 탕수육 색깔은 빨개요. 매울 줄 알았는데 맵진 않아요. 깡정, 탕수육 반반이에요. 아이가 먹기도 좋고 만 이천 원 치고는 양도 많이 있고 나쁘지 않았어요. 좋았고, 볶음밥은 저희가 평상시 먹는 그 볶음밥이랑 똑같고, 불짬뽕, 폭탄 매워요. 맨 처음에는 먹을만 한데 한 세 젓가락 먹으니까 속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제가 오늘은 많이 먹으려고 빈속으로 왔는데 불짬뽕 먹을 거면 그래도 빈속 말고 뭐를 먹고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속이 좀 아파요. 다 먹고 나서 여사장님이랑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인생에 대한 조언도 많이 들었어요. 부산에서 삼십 년 경력을 해왔고 여수에서 이번 추석 지나면 십 년 됐대요. 원래는 부산으로 가시려고 했는데 여수에서 자리 잡고 엄청 잘 되다 보니까 여수에서 성공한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뜻깊은 하루가 되었던 것 같아요.